부지를 보면 당연히 이곳이 펫 컨셉에 적합한지에 대한 여부를 알 수 있어요. 부동산은 주로 역세권을 가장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뭐 숲세권, 학세권, 심지어는 스타벅스 때문에 스세권이라는 용어도 나오고요. 편세권이라는 용어도 나왔잖아요. 근데 우린 그걸 내부적으로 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사실이고요. 구십 일 만에 완판된 곳은 펫 부동산을 통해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무료 책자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반려견주택연구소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고양시 원흥동에 위치한 삼백이 세대 오피스텔이에요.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오피스텔은 삼 개월 만에 펫 상가는 이 주 만에 분양이 완료되었거든요. 지금 그 건물이 올해 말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행사나 시공사들이 저를 찾아와 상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곳은 특이하게 분양 대행사 대표님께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찾아오기 전까지 여러 가지 고민도 하고 펫 컨셉에 대해 나름대로 연구도 많이 하시고 젊고 패기 넘치는 분양 대행사 대표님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구체적으로 진행하면서 대표님의 진정성이 느껴졌고 여러모로 검토를 해본 결과 펫 오피스텔을 진행해도 좋겠다는 결정을 내리게 된 거죠. 부지를 보면 당연히 이곳이 펫 컨셉에 적합한지에 대한 여부를 알 수 있어요. 부동산은 주로 역세권을 가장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뭐 숲세권, 학세권, 심지어는 스타벅스 때문에 스세권이라는 용어도 나오고요. 편세권이라는 용어도 나왔잖아요. 근데 우린 그걸 내부적으로 견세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원흥동의 펫 오피스텔이 견세권의 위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말 그대로 분양의 무덤이라고 불릴 정도로 좋지 않은 상황이었죠. 해당 물건은 이미 금융권에서 피에프 불가 사업지로 분류된 상태였고요. 주변에 진행되고 있는 오피스텔도 분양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준공된 오피스텔조차도 공실이 많았고요. 특히 상가 공실이 심각했었거든요. 첫 번째로는 설계사무소와 협의였습니다. 여기가 기존에 벌써 인허가 절차가 완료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인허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미한 변경 차원에서 펫 인테리어와 관련된 사항을 설계에 반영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설계사무소와 협의를 먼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분양팀에 대한 교육이었죠. 국내에는 제대로 된 펫 부동산에 대한 자료와 데이터가 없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걸 바탕으로 해서 교육을 실시하게 되었고요. 교육 내용으로는 펫 부동산이 왜 다른 부동산에 비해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는지, 펫 부동산이 왜 공실률이 제로에 가까운지, 일본과 미국의 선진 사례에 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분양 담당자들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게 되었죠. 가장 중요한 건 단지에 대한 펫 부동산 기획을 할 때 많은 경험과 실적을 갖추고 있는 반려견 주택연구소와 함께하는 건데요. 공간의 크기나 면적 등에 대한 기획 단계부터 일반 부동산과는 다른 측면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엠디 구성에 대해서는 세밀한 접근이 필요하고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건설업계에는 일 대 십 대 백이라는 말이 있어요. 처음 설계할 때는 일의 비용이 소요되지만 시공을 할 때 바로 잡으려고 하면 십의 비용이 소요되고 공사가 완료되면 백의 비용이 들어도 고치기 힘들다는 의미죠. 그만큼 설계의 중요성을 강조한 말인데 기획 단계에서부터의 준비는 이보다 더 중요성을 가지기 때문에 반려견 주택연구소와 함께하는 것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래도 반려동물을 위한 시설이나 인테리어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공사비 차원에서 부담이 발생하는 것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많은 부담이 생기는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건 공사비가 늘어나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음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펫 오피스텔은 수익률이 높고 분양률이 높고 공실률은 제로에 가깝다는 측면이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펫 오피스텔이 아니라 펫 주택 전반에 걸쳐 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반려인들이 펫 난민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반려동물과 생활하는 게 죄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치를 보면서 키우고 있고 반려동물을 허용해주는 집주인을 만나면 괜히 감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반려인들 숫자에 비해서 펫 주택의 숫자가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반려동물을 허용해주면 조금 더 임대료를 내서라도 입주하기를 원하는 반려인들이 대단히 많거든요. 함께 사는 반려동물을 위해서 임대료를 더 내는 만큼 만족도가 높은 환경을 제공해주면 좋은데 아직은 그런 환경조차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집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펫주택은 펫 난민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다고 봐야 돼요. 펫주택이 임차인에게는 만족도 높여주고 임대인에게는 수익률을 높여주는 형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펫주택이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펫 오피스텔의 예를 들기보다는 다른 곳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전에 저희가 북가좌동의 pet friendly 청년주택을 건축을 했었는데요. 건축 초기에 동네 분들이 개들이 몽땅 들어와서 살아? 그러면 동네가 엄청 시끄러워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히려 pet friendly 청년주택인 펫빌라가 더 조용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펫 인테리어하고 매뉴얼이 잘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를 지키고 있는 펫빌라는 오히려 조용하고요. 기존 빌라들이 더 시끄러운 상황이에요. 그분들은 매뉴얼도 없고 펫 인테리어도 적용이 되지 않은 기존 빌라에서 그냥 편하게 당신들 기준대로 키우다 보니까 제어가 되거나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기 때문인 거죠. 이러한 상황을 봤을 때 펫 오피스텔도 주변 시선에 대해서 굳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보고요. 펫 오피스텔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뭐 개 키우는 사람들이 분양받지 않겠냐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펫 오피스텔을 분양받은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개를 키우지 않는 분들이었습니다. 오피스텔이 수익형으로 분양되었기 때문에 굳이 개를 키우고 안 키우고의 문제가 아니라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분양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요. 개를 키우기 위해 분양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보다도 오히려 관심도가 더 높았죠. 이러한 현상을 보면 펫 부동산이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안정성이 높을 거라는 믿음이 깔린 결과라고 생각이 되고요. 평소에 부동산에 관심이 많았던 중장년층의 선호도 비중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제가 직접 수분양자들 몇 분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저희들보다 펫 오피스텔 수익성에 대한 확신이 더 높으신 것 같더라고요. 어, 예, 당연히 있고 말고요. 펫 오피스텔 외에도 빌라나 뭐 아파트, 그리고 주거형 부동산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즘 들어서는 또 펫 숙박시설에 대한 컨설팅 의뢰가 많이 늘어난 상황이기도 합니다. 글쎄요, 굳이 특별한 조건이 필요할까요? 사실 지금 펫 부동산이나 펫 컨셉의 숙박시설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이게 시작인 상황이다 보니까 펫 난민들은 굉장히 많은 거에 비해서 현재 갖추어진 펫 주택이라고 하는 것들은 너무 적어서 특별한 조건이라기보다는 그게 가능한 위치인지 지역인지에 대한 확인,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게 뭐 부동산 사업을 통해서 프로젝트 개발을 한다라는 취지로, 쉽게 말해서 그냥 돈만 벌겠다는 취지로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돈 벌기 위해서 부동산 사업을 하고 프로젝트 파이낸싱도 하고 여러 절차를 거치는 시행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긴 하더라도 반려동물에 대한 최소한의 애정을 가진 분들이 이 일을 조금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건 너무 없이 시작하지 마시고요. 사업을 시작하고 컨설팅을 받기 위한 최소한의 자금 정도는 좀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의 조건이면 뭐 얼마든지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